여행자들의 도시라 불리는 대만 타이베이. 이곳에서도 타이베이 101 빌딩, 세계 무역센터와 인접, 타이베이 시내가 훤히 보이는 전망까지 갖추고 있어서 대만 최고의 호텔로 꼽히는 G호텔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원더풀한 이 호텔을 대만인들은 무척이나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좋아 보이는데.
어, 왜요? 아니, 비싸서 두렵나?
호텔이 무서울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왜?
이곳은 세계에서 무서운 호텔 top 10에 늘 꼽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지?
1989년에 설립된 G호텔은요, 엘리베이터와 복도에서 기이한 현상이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새벽 시간, 아무도 없는 1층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립니다. 오류인가 싶었는데 특정 층으로 올라가더랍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누가 새벽에 이렇게 복도를 뛰어댕겨요? 분화 소리가 너무 커요. 아이. 그래서 직원이 항의 전화가 온 층으로 가보면 복도는 텅. 게다가 어떤 투숙객은 자다가 눈을 떴는데 군복 입은 남자 얼굴이 눈앞에 딱!
와, 이거 무섭다.
홍콩 대표 액션스타 성룡도 이 호텔에서 머무르던 중 귀신을 봤다며 새벽 3시에 기겁을 하고 나왔다고 합니다.
와, 뭐야. 이 자리가 옛날에 뭐 군부대 자리였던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무슨 사연 같은 게 있었나요?
떠도는 추측으로는 호텔이 세워진 곳이 과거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정치범 수용소와 처형장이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무려 4,000명이 죽은 곳이라는 썰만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더 미스터리한 건요. 호텔 로비에 있는 커다란 부적 두 개 보이시죠?
저 강시부적이다, 강시부적.
아, 저게 미술 작품이 아니라 부적인 거군요.
누가 봐도 부적이죠, 그죠? 호텔 측에서는 단지 인테리어일 뿐이다 라고 일축했다고 합니다.